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르되 그러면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신들을 치워버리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하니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가 섬기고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청종하리이다 하는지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세겜에서 백성과 더불어 언약을 맺고 그들을 위하여 율례와 법도를 제정하였더라. 여호수아가 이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하고 큰 돌을 가져다가 거기 여호와의 성소 곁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에 세우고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보라, 이 돌이 우리에게 증거가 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이 돌이 들었음이니라. 그런즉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을 부인하지 못하도록 이 돌이 증거가 되리라 하고 백성을 보내어 각기 기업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라. 이 일 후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으매 그들이 그를 그의 기업의 경내 딤나세라에 장사하였으니 딤나세라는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 산 북쪽이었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가져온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하였으니 이곳은 야곱이 백 크시타를 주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들에게서 산 밭이라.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도 죽으매 그들이 그를 그의 아들 비느하스가 에브라임 산지에서 받은 산에 장사하였더라. 아멘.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하나님을 섬기지 못할 것이다 라고 도발을 했어요. 어제 말씀에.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룩하시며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만을 섬겨야 되기 때문에 너희들은 그것을 감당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 말했죠. 그러자 이스라엘이 아닙니다. 우리는 여호와만 섬기겠습니다 라고 맹세를 해요. 그리고 스스로 자신들이 그 고백의 증인이 되기로 약속을 합니다. 그게 이제 어제 읽은 이십이 절까지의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서 여호수아는 다시 너희 중에 있는 이방신들을 다 치워버려라 라고 명령하고 마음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라고 재차 반복해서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반복 반복 반복하는 이유는 당연히 강조하기 위해서죠. 또다시 이십사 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 앞에 맹세를 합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가 섬기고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청종하리이다 라고 또 맹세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십사 장을 처음부터 쭉 한 번에 읽어보면 이십사 장 내내 여호수아는요, 백성들에게 하나님만 섬길 것을 계속 명령하고 명령하고 명령해요. 또 백성들은 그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수차례 맹세하고 맹세하고 또 맹세해요. 이렇게 반복하고 반복하고 명령하고 맹세하고 명령하고 맹세하고 이거를 계속 반복하는 이유는 여호수아가 마지막 이 고별 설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내가 죽어도 절대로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야 된다는 것을 계속 요청하고 간청하는 모습을 읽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십오 절에 또 한 번 더 여호수아는 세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렇게 언약을 맺고 율법과 법도를 다 제정한 다음에 이십육 절에 이 모든 말씀을 여호와의 율법책에 기록하고 큰 돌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소 곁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에다가 기념비를 세워요. 언약의 기념비를 세워요. 내가 이렇게 너희들에게 명령하고 너희들은 응답했지? 이렇게 몇 번을 반복해서 명령하고 응답하고 명령하고 어, 맹세하고 했던 이 모든 증거를 증거비를 세우는 거예요. 기념비를 세워서 증거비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칠 절에 모든 백성에게 이 돌이 우리에게 증거가 되리니 라고 얘기해요. 재미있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 돌이 우리에게 증거가 되리라. 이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이 돌이 들었음이니라. 그런즉 너희가 너희 하나님을 부인하지 못하도록 이 돌이 증거가 되리라 하고, 이 돌이 그 말씀을 한 걸 다 들었다는 거예요. 돌이 들을 수 있어요? 말이, 원칙적으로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어, 증인이, 하늘이 증인이고 땅이 증인이고 너희들이 나와 함께 했던 이 모든 것이 다 증인이다라는 것을 이스라엘식으로 표현을 한 거예요. 돌이 다 들었다. 이 돌이 우리에게 증거가 된다 라고 그 말마저도 두 번이나 반복을 해서 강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얼마나 절절한 마음을 가지고 부탁하고 부탁하고 명령하고 명령하고 있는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읽어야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십팔 절에 백성들을 각기 자기의 기업으로 돌아가게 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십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여호수아가 죽고 그 다음에 제사장 엘르아살이 죽는 이야기를 기록함으로 부록으로 이제 첨가를 해놓은 거예요.
이십구 절에 보면 여호수아는 백십 세에 죽고 그의 기업에 장사가 됩니다. 아, 오늘 본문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말씀은 삼십일 절 말씀이에요. 삼십일 절 말씀을 중요하니까 같이 한번 다시 읽어봅시다. 사사기와 연결되는 말씀이에요. 삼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당연하죠. 눈으로 내가 그 기적을 경험했는데요. 간증의 주인공들이 되었는데 그들이 사는 날 동안은 당연히 여호와를 섬길 수밖에 없지요. 이 이야기가요, 사사기를 시작하는 말씀이 돼요. 지금 오늘 우리가 같이 반복해서 읽었던 삼십일 절의 말씀이, 여러분이 한 장만 넘기면, 아니 두 장만 넘기면 바로 사사기 이 장으로 넘어가요. 사사기 이 장 육 절을 봅시다. 먼저 육 절, 칠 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같이 읽겠습니다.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어때요? 마지막 부록에 있었던 이야기와 똑같지요? 거의 똑같아요. 그 다음에 팔 절, 구 절, 십 절도 계속해서 읽어봅시다. 여호수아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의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여기서부터 뭐예요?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여호수아와 여호수아와 함께했던 장로들이, 여기서 말하는 장로들은 백성의 지도자들이에요. 그 장로들이 사는 날 동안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눈으로 보고 입으로 맹세하고 했기 때문에 알아요. 그런데 그 다음 세대 사람들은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했다고요. 알지 못하니까 어떻게 돼요? 믿지 못하겠죠. 믿지 못하니까 당연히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그분을 순종하여 따라가지 않겠죠. 그러니까 우상숭배하겠죠. 그러니까 사사기는 어떻게 돼요? 완전히 쫓아내어야만 하는 그 백성들에게 오히려 쫓겨나고 그들의 노예가 되고 그들에게 괴롭힘을 받고 그 역사를 무려 삼백 년 동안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이 삼십, 다시 이제 여호수아 마지막 이십팔 절로 돌아와서 삼십일 절 말씀이 중요합니다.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이 사는 날 동안에는 백성들의 맹세대로 여호와를 섬긴 거예요. 문제는 여호수아와 장로들이 살아있는 동안, 즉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은 여호와를 섬긴 건 맞지만 그 후에 백성들의 이게 신앙이 전수되지 않은 거예요. 이게 큰 문제예요. 우리의 신앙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신앙이 자녀들에게, 우리의 후배들에게 전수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렇게 전수되지 못하고 신앙이 끊기고 믿음의 간증의 주인공들이 되지 못하니까, 그렇게 될 것을 뻔히 아니까 여호수아가 어제 우리가 읽은 본문 이십팔 장 십구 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아 우리 하나님 잘 섬길 거예요 라고 맹세하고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십구 절에 뭐라고 얘기해요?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이라고 얘기해요. 그렇게 못을 박은 이유가 있어요. 그들은 믿음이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 믿음이 없었던 거예요. 그동안 요단강을 건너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하는 모든 것들을 체험하고 삶으로 경험해서 믿음을 가졌잖아요. 예, 믿음을 가졌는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이 없다는 얘기는 뭐냐면 눈에 보일 때뿐이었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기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사사기가 계속 반복되죠. 어떻게 반복돼요? 그들이 사사가 와서 그들을 구원해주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볼 때는 어떻게 돼요? 그때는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지만 다시 그 하나님의 역사를 알지 못하거나 알지 못하는 세대가 일어나거나 아니면 그 사사가 없어지고 나면 어떻게 돼요? 그들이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는 거죠. 사사기사가 일어나서 그 이방 백성들을 쫓아내, 가나안 백성들을 쫓아내고 기적을 일으켜주고 우리의 사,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다시 회복시켜 줄 때는 믿다가 그들이 그냥 평안해지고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을 때는 다시 제자리로 돌아간다는 것은 믿음이 없다는 얘기나 마찬가지잖아요. 눈에 뭔가 보일 때만 믿고 눈에 보이는 것이 없을 때는 믿지 않는 것, 그것은 믿음이라고 볼 수 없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정도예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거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출애굽 때도 보세요. 출애굽 때 바다가 갈라지고 그 한 가운데 바다 바닥을 내 발로 직접 걸어간 사람들이에요. 그게 이스라엘 일 세대 백성들이에요. 열 가지 재앙이 내려서 실제로 애굽의 모든 장자들이 눈앞에서 죽는 것을 목격을 했어요. 우박이 내리고 하늘이 흑암이 생기고 메뚜기 떼가 진동을 하고, 그래도 자기들이 사는 고센 땅은 멀쩡한 것을 삶으로 체험을 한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그 출애굽을 한 다음에 사흘길을 갔는데 마라라는 곳에 도착해서 쓴물을 만나가지고 먹을 물이 없어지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어요? 백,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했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홍해도 가르신 하나님, 애굽의 장자를 죽이고 그 병거들을 물리친 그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이 이 물도 바꿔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안 생긴다고요. 얼마나 믿음이 안 생기면 그렇게 행동하겠어요. 오늘 말씀을 정리합시다. 믿음은 조상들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눈에 보지 못했을지라도, 내 눈앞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심을 믿는 것을 진정한 믿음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그런 믿음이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십자가에 죽으신 거 우리 못 봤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의 구원의 증거임을 믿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며 그분 때문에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믿어요. 어떻게 가능하죠? 안 봤는데도 어떻게 가능하죠? 우리 안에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믿음이 누가 주신 믿음이에요? 성령께서 주신 믿음이에요. 그래서 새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어서 굳은 마음을, 돌처럼 딱딱한 마음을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꿔줄 거라고 한 얘기가 바로 이 얘기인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으로 봤음에도 불구하고 사흘 지나서 못 믿고, 여호수아와 장로들이 살아있을 동안에는 믿었는데도 불구하고 다음 세대는 못 믿는 이유, 눈에 보이지 않으면 안 믿었지만 우리는 믿을 수 있는 이유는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십자가의 능력이 그만큼 크다는 증거예요. 도마 사건 끝나고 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죠? 도마 보고 이거 만져보고 믿어라. 그런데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이 더 복될 거라고 얘기하죠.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람들이에요.
보지 않았지만 예수님의 손, 옆구리에 손 안 넣어봤고 예수님의 이 못자국에 손 안 넣어봤지만 우리는 분명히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이 십자가를 지셨고 나를 위해서 창을 찔리셨다는 사실을 믿는 거예요. 십자가의 능력이에요. 십자가의 능력이 다른 게 아니에요. 그게 십자가의 능력이에요. 우리가 믿을 수 있다는 것. 이 십자가의 신비한 능력이죠. 그 능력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든지 그 삶을 통해서 내 눈앞에 내 환경과 상황이 변하지 않을지라도 괜찮아. 하나님은 이보다 더 큰 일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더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실 거야 라는 든든한 믿음을 갖고 있을 수 있, 있는 거예요. 왜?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믿음을 성, 주님이 주셨기 때문에 그게 십자가의 능력인 거예요. 제가 믿음을 가집시다. 믿음을 달라고 기도합시다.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합니다 라고 수도 없이 말씀하는 이유는 뭐냐면 십자가의 능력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그런 믿음을 주님이 주셨다는 것을 우리 마음 가운데 깨닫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기적을 따라가는 이스라엘의 형편없는 믿음이 아니라 여호수아와 장로들이 살아있을 때만 믿고 그 믿음이 전수되지 않고 보이지 않을 때는 안 믿는 그런 이스라엘의 믿음이 아니라 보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위해서 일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믿음을 달라고 더욱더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